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토토로 선생님과 함께하는 영어회화 핵심 스킬 12번째 시간입니다. 오늘도 선생님 함께해 주셨는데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어떤 내용에 대해서 공부를 하나요?
녹차양. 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지난 시간에 우리가 처음 만났을 때 인사 배웠잖아요.
네. 네.
오늘은 이제 일상적으로 많이 만났을 때 흔하게 쓸 수 있는 인사 표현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네. 뭐 다른 말씀 안 하시고. 요즘 그 동영상 강좌를 보시고 많은 분들이, 제 주변에 많은 분들이 저에 대해서 궁금하신 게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이 녹차양이 도대체 누구냐.
아, 예.
예, 정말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네. 정말요?
너무, 너무 아름다우시고 하시니까 남자친구 있는지 없는지부터 시작해서 제가 그래요.
네. 네. 네.
녹차양께서는 홍차분 사귀신다고 썰렁하시죠? 예, 까마귀 날아가거든요, 좀 이따가. <laughs> 다 알아요, 이제.
<laughs> 네.
예, 오늘 일상적인 인사 한번 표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제일 쉬운 거죠.
네.
우리 hi 하잖아요. 그죠? Hi.
네.
Hi가 뭐 우리말로 하면 안녕하세요. 그죠? 안녕하세요가 hi입니다. Hi 하고 이제 밑줄이 쭉 그어져 있네요.
네.
뭐가 숨어 있는 거죠? 여기 뭐가 있는 거죠?
음, Hi, 누구?
Hi 누구, 그렇죠.
네.
중요한 게 뭐냐면 hi 하면 보통 미국이나 영국 친구들 이렇게 이름을 많이 넣어줍니다. 이름을 굉장히 잘 확실하게 기억을 해주시는 게 더 좋은 에티켓이 될 수 있고요.
이름이요. 네. 네.
그냥 hi 이렇게도 얘기하지만 보통은 이렇게 hi, hi 녹차 뭐 이런 식으로 이름을 해서 네, 이렇게 같이 부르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고요.
네. 네.
Hi 녹차 그러면 저한테 뭐라 그러세요?
Hi, 토토로.
Hi 토토로 이렇게 얘기할 거 아니에요.
네.
그죠? 그래서 답할 때도 그냥 hi 하면 hi 이름, 상대편 이름을 얘기해 주시면 됩니다.
네.
쉽죠? 이건 너무 쉬워요.
네.
예. 근데 이제 우리나라 분들이 가끔 틀리는 거 있어요. 보통 이제 교실에서 이렇게 선생님하고 만나잖아요.
음, 네.
그럼 선생님이 딱 만나면 보통 이제 여러 명 있으면 뭐라 그러냐면 Hi everyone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에요.
네.
다 알잖아요.
네.
근데 학생들이 그걸 받고 Hi teacher 그래요.
네. 네.
그거 콩글리시예요.
음,
희한하죠? 선생님, 안녕하세요 선생님 우리 그러잖아요.
네, 네, 네.
근데 그게 저 귀여워요?
네.
왜 이렇게 이상한 입 짧은 소리 내지?
<laughs>
<laughs> 죄송합니다.
네.
Hi teacher 이렇게 얘기하면 예, 어색해요.
네.
어색해요. 그래서 뭐라고 얘기해야 되냐면 선생님일 경우에는 보통 남자 선생님이면 sir 이런 말을 쓰거나 여자 선생님이시면 있죠, ma'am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는 게 좋고요.
음, 네. 네. 네.
이게 좀 어색하다 하시면 Hi Mr. 토토로 뭐 이런 식으로 Mr를 붙이거나 Ms를 붙여서 얘기를 해주시고요.
음, 네. 네.
Hi teacher라는 말은 좀 어색하다 라고 하는 거 좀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 우리가 아침에 만나면은 Good morning 하잖아요. 그죠?
네.
Good morning 하는데 보통 good morning 할 때 good은 이제 생략을 하셔도 되고요. 그냥 morning 해서 다음에 이름 붙여주시면 제일 좋습니다.
아, 네. 네.
아시겠죠? 그래서 morning 녹차
네. Morning, morning, 토토로.
토토로 이렇게 가겠죠?
<laughs> 네.
예, morning 녹차, morning 토토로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고 good morning 하셔도 되고 morning 하셔도 되고요.
네. 네. 네.
그 다음 How are you가 나왔네요.
네.
예. How are you 같은 경우에는 우리말로 하면 어떻게 지내세요잖아요. 그죠?
네.
근데 이제 어떤 분들이 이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이제 외국분인데 깜짝 놀랐대요. 어떤 한국분이 자기가 이제 인사했다는 거야.
네. 네.
How are you? Hi, how are you? 이렇게 보통 얘기하거든요. 두 개 붙여서 얘기하거든요. 아, 안녕하세요.
네.
어떻게 지내세요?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우리도.
네.
그래서 Hi, how are you? 했더니 상대방이 How are you?
네.
그러더래요.
음.
그분은 어떻게 하신 거예요? How are you를 안녕하세요로 한 거예요.
네.
그래서 우리말로 하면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이 양반이 How are you?
네.
그랬더니 How are you? 그러더래요.
네.
그 따라하는 놀리는 거거든요.
네.
그렇잖아요. 무슨지 아시겠죠?
네. 네.
네, 따라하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절대로 얘기하시면 안 되고요.
네. 네.
이건 영어는 질문이기 때문에 어떻게 지내세요?
네. 네.
그 답을 해주셔야 되겠죠?
네.
답을 어떻게 합니까?
Fine, thank you, and you?
Fine, thank you, and you. 그거 다죠. 전 국민이 다 쓰고 있어요.
네. 네.
그래가지고 너무 쉽잖아요. I'm fine, thanks, and you?
네.
I'm fine, thanks, and you? 너무 잘 쓰시죠? 네,
다다다다 할 수 있는 유일한 말이죠.
미국 친구들이 그냥 툭 치면 나오는 얘기잖아요, 그게.
네. 네.
그러니까 그 미국 친구는 어떤 얘기를 하냐면 한국 사람 전부 다 로봇 같대요.
음.
어떻게 세상에 얘한테 물어봐도 How are you? 그러면 I'm fine, thanks, and you? 얘한테 물어보면 I'm fine, thanks, and you? 쟤한테 물어보면 I'm fine, thanks, and you? 3초 하루 종일 인사해봐야 다른 표현 하나도 못 듣고 I'm fine, thanks, and you?
네.
요거래. 그러니까 이 강의를 들으시는 분들은 I'm fine, thanks, and you 틀린 건 아니지만 쓰지 마세요.
네. 절대.
다른 우리나라 분들이 다 쓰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좀 튀자고요, 그죠?
네.
좀 튀어보는 의미에서 How are you 하면 그냥 가볍게 좋은 말 있잖아요.
네. 네. 네.
Good 하시면 돼요. Good.
Good.
얼마나 쉬워요, 그죠? Good.
네.
좋아요. 또는 뭐 더 좋아요, 그럼 뭐예요?
Pretty good.
Very good 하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great 하셔도 되고요.
네.
이렇게 얘기하시면 되지.
아,
뭐 걷다 대고 무슨 I'm fine, thanks, and you 안 하셔도 되고요.
네.
보통 이제 우스갯소리로 미국 애들도 이건 뭐 거의 인사 취급도 안 해요.
네.
그러니까 상대방 뭐라고 반해.
음.
이게 하도 관례적으로 막 쓰니까.
네.
그래서 미국 우스갯말 중에 이런 게 있어요.
네.
어떤 사람이 Hi, how are you? 그러니까 이 사람이 상대편이 그랬대요.
네.
I have lung cancer. 좀 어려운 말이죠. 나 폐암 걸렸어.
네. 네.
Oh, really great. <laughs> 이렇게 답을 한다고.
<laughs> 안 듣는 거군요, 그냥.
유머야. 그러니까 뭐냐면 인사를 하면 아 그냥 늘상 그냥 How are you?
예. 늘상 하는 소리니까.
그러면 oh, great. 하고 그냥 다른 화제로 가니까 듣지도 않아.
예. 네.
그냥 oh, great. <laughs> 그냥 가는 거야.
네.
나 폐암 걸렸다 그러는데 great.
네.
그 미국의 유머에 실제로 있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그만큼 인사를 굉장히 가볍게 치고 넘어가는 거예요.
네. 네. 아, 음.
이 걷다 대고 너무 이렇게 어깨 힘주고 I'm fine, thanks, and you? 이렇게 하지 마시고 그냥 짧게 good.
깊게 생각할 필요가 없는 거군요. 예.
뭐 인사 길게 하면 뭐 하겠어요.
네.
Good 하시고 좀 예의를 차리셔야 되는 상황이면 thanks 때려주시고 and you?
네. 네.
이것도 너무 쓰지 마시고 how are you로 다시 물으셔도 돼요, 상대방한테. 그 다음에 뭐 how about you?
음,
이렇게 물어보셔도 되고요.
음.
And you 쓰셔도 되고 너무 기계적으로 I'm fine, thanks, and you?
네.
요것만 쓰지 않으시면 큰 무리는 없겠습니다.
네. 네.
그 다음 하나만 더 주의할 거 말씀을 드리면 회화를 좀 공부하신 분들은 말이죠.
네.
How are you에 대한 답변편을 쭈르르르 이렇게 회화책에서 암기하고 계세요.
네.
그래서 어디서 얼핏 들어가지고 말이죠. 이런 거, so so 이런 거, Not so good 이런 거 쓰신단 말이에요.
네. 네. 네.
그럼 별로 안 좋습니다. 어?
음,
인사할 때 어디서 보고 말이야. 나 지금 기분 별로 안 좋은데 말이야.
네.
So so 그러면 듣는 사람 당황하잖아요.
네.
제가 녹차한테 어? How are you 그랬는데 이분이 so so, not so good 이러면 나보고 어쩌라고.
So so. 네.
내가 지 남자친구냐고. 이거 안 되거든요.
아, 그럴 수 있군요.
상대방이 굉장히 당황할 수 있죠. 물론 아주 친한 사이야.
네. 네.
녹차양 남자친구 홍차군이, 어?
네.
물론 홍차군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홍차군이 이제 걔가 이렇게 친구 사이에서는 그럴 수 있잖아요.
<laughs> 홍차 왕자. 네. 네. 네.
어떻게 뭐 현미 괜찮아? 나 별로 기분 안 좋아 이렇게 얘기할 수 있지만 굳이 친한 사이가 아니라면은 이렇게 사회적으로 관습적으로 좋다고 얘기해 주시는 게 예의입니다.
네. 음.
아시겠어요? 꼭 기억하세요.
아, 너무 중요한 사실이네요.
정말 중요한 얘기예요.
예. 어.
절대로.
네.
상대적으로 생각해 보세요. 상대방 표정이 굉장히 여기다가 막 깁스하고 있어.
음.
캐스트하고 있어.
네.
그럼 어떻게 지내세요?
네.
물어보겠냐고요.
음.
무슨 일 있어? 이렇게 인사가 바뀔 거 아니에요?
네, 네.
그러니까 How are you 또는 How are you doing? 이렇게 물어보면 꼭 좋다라고 답을 해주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음. 아, 네.
아시겠죠? 꼭 기억을 해주시고요.
네.
우리나라 분들은 이제 How are you를 굉장히 많이 하시는데 요즘 미국 친구들은 How are you 많이 쓰지만 How are you doing도 굉장히 많이 씁니다.
네.
예, 한번 해보시죠. How are you?
How are you?
How are you doing?
How are you doing?
예, 두 개 표현은 평소 일사표현을 굉장히 많이 쓰는 표현이니까 좀 잘 알아두시고요.
네.
그 다음, 예, 이거 유명한 말이죠. 예, 이거 What's up 이거잖아요.
네.
What's up. 네. 주로 이제 친한 사이에서 많이 쓰는 표현이 되겠죠.
네.
What's up.
네. 네.
많이 들어보시죠? What's up, man?
네.
<laughs> 아시죠?
영화 보면, 네.
네, 그죠?
What's up? 막 이러면서, 네.
What's up? 이러면서 아시잖아요. 그죠?
네.
예, 그게 이제 What's up인데, 사장님 보고 아침에, 아이, What's up, man? 그러면 잘려요.
네.
<laughs> 절대로 이게 뭐 함부로 쓰시면 안 되고, 그렇지.
네. 편한 사이에서만 쓰는 말이군요.
굉장히 편한 사이에서 캐주얼하게 쓸 수 있는 표현이지, 이게 뭐, 그러잖아요.
네. 음. 네.
그러면 안 돼요.
네.
제가 한번 자꾸 옆길로 새는데, 제가 한번 이제 어떤 어르신을 모시고 일본을 간 적이 있어요.
네. 네. 네.
일본 갔는데 이제 비즈니스 상황이었거든요.
네.
근데 일본 친구가 이제 영업하는 친구인데, 얘가 이제 우리말 배웠나 봐.
네. 아,
그래가지고 이제 어르신이니까 나이가 많이 지긋지긋하게 드신 사장님을 제가 모시고 갔는데, 그 일본 친구가 인사를 하는 거예요, 이렇게.
네. 네.
안녕! 가는데, 잘 가! 그러는 거예요.
네.
전혀, 이상하세요?
아, 아니요.
예. 그러니까 걔는 이상하게 배운 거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서 우리 사장님한테 이 제품 좋아.
네.
한번 살펴봐. 전부 다 반말만 하는 거예요. 그러면 안 되거든요.
네.
상황에 맞게 언어를 써야지.
네.
그렇게 배우면 아무 소용이 없어요.
예.
그죠?
네.
그러니까 What's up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좀 친밀감이 있는 사이에서 캐주얼하게 쓸 수 있는 표현이죠.
음. 네.
What's up? 그러면 뭐라고 답하냐면 What's up? 뭐라고 답해요?
Great.
네.
Not much 뭐 이런 식으로 별일 없어 이런 뜻이거든요.
아, 이 good이나 great라고 대답하면 안 되나요?
무슨 일 없어 이랬는데 별일 없어.
네.
좋아. 조금 예 그렇죠.
아, 어색할 수 있군요.
그래서 좀 어색할 수 있고 What's up 하면 보통 not much, nothing much 이런 식으로 우리 그렇잖아요.
음.
별일 없냐? 별일 없어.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것처럼 보통 이제 관용적으로 이렇게 많이 받아치고요.
아, 별일 없냐? 별일 없어. 네.
친한 친구 사이에서는 뭐 이렇게 기대 안 하고 그냥 What's up 별일 없어 그냥 가볍게 하는 인사 정도로 쓸 수 있는 표현이니까 좀 알아두시고요.
음. 네.
그 다음 마지막 한 개 보겠습니다.
네.
Long time no see. 많이 아시죠?
네.
보면 좀 표현이 좀 이상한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오랫동안 못 본 친구를 오래간만에 만나게 됐을 때 쓰는 표현이죠.
음. 네.
Long time no see입니다. 해보세요. Long time no see.
Long time no see.
Long time no see.
Long time no see.
근데 이제 우리가 전화란 말이지. 전화.
네.
어? 전화하면 못 보잖아.
그렇죠.
그렇죠? 그럴 때는 long time no see라고 안 하고요.
네.
보통 long time no talk 이런 식으로 말하다.
음.
Long time no talk 이런 식으로 얘기할 수 있습니다.
Long time no.
해보실까요? Long time no talk.
Long time no talk.
Long time no talk.
Long time no talk.
네, 이렇게 얘기하시면 되겠고요.
네.
일상적으로 할 수 있는 인사말 꼭 체크를 해두시고 인사가 이렇게 생각보다 쉽지 않아요.
네. 네.
굉장히 어렵잖아요.
네.
그래서 그때그때 쓰임 어떻게 답을 할 수 있는 것까지 다 확실하게 좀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네.
예.
네. 아, 오늘도 너무 중요한 내용 배웠는데요. 네, 오늘은 인사 표현을 배워서 좀 더 활기찬 강의였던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